종달새와 농부. 어느 보리밭에 아기 종달새들과 어미 종달새가 정답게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농부가 누렇게 익은 보리를 바라보며 말했어요.
보리가 다 익었군. 일꾼들을 불러서 베어야겠어.
이 말을 들은 아기 종달새들은 깜짝 놀랐어요. 먹이를 구하러 갔던 어미 종달새가 돌아오자 아기 종달새가 말했어요.
엄마, 농부가 일꾼을 불러서 보리를 벤대요. 빨리 이사 가야 할 것 같아요.
어미 종달새가 웃으며 말했어요. 아직 멀었단다. 괜찮아. 아기 종달새들은 이상하다는 듯이 서로 마주보며 고개를 갸우뚱했어요. 며칠 후 농부가 다시 와서 혼자 중얼거렸어요.
일꾼을 쉽게 구할 수 없으니 어쩌면 좋지? 그래, 친척들에게 부탁을 해야겠다.
아기 종달새들은 어미 종달새에게 농부의 말을 전했어요. 괜찮아. 아직 이사갈 필요는 없단다. <laughs> 며칠이 지나 농부가 또 와서는 보리밭을 바라보며 말했어요.
아, 안 되겠다. 집안 식구들이라도 모두 나서서 베어야겠어.
이 말을 전해들은 어미 종달새는 서둘러서 이사 준비를 했어요. 이상하게 생각한 아기 종달새가 어미 종달새에게 물었어요.
엄마, 왜 이렇게 이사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?
농부가 남의 힘에 기대지 않고 자기네 힘으로 추수할 생각을 하는 걸 보니 이번에야말로 보리를 벨 것이 틀림없기 때문이야. 어미 종달새와 아기 종달새들은 서둘러 이사 준비를 마치고 멀리 멀리 날아갔습니다.